세워주심이로다. 아멘. 오늘은 이 시편 백칠 편의 말씀으로 찬양하라 내 영혼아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들이 참 많이 있죠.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는 바로 감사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찬양이 멈춰버릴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찬양이 멈춰버릴 때가 있고 또 감사가 사라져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긴 하지만 습관이 되어버리거나 마치 앵무새처럼 그저 우리의 입에만 머물러 있는 때가 우리 인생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몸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마음속에서는 이 감사와 찬양을 할 이유를 발견하지 못한 채 그저 사라진 채 어, 현실의 무게에 짓눌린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그런 순간들을 지금 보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만약 찬양이 막혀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혹 우리 인생 가운데에 놀라운 일을 행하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기억을 우리가 잃어버렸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시죠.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창조된 목적이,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오늘 본문 시편 백칠 편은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일 절에 여호와께 무엇하라? 감사하라. 찬양과 감사는 결코 떨어뜨릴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제목을 깨닫게 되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 찬양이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고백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볼 때 감사의 찬양을 할 이유보다 그렇지 못한 이유들이 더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오늘 시편은 우리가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 가운데 잊어버렸던, 잊혀져 버렸던 이 찬양과 감사의 기억을 되살리게 되는, 그리하여서 우리의 영혼이 다시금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걸음으로 인도함 받는 등불과 같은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두 가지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과 팔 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팔 절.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찬양을 할 수 있는 이유는, 그리고 그 비결은 지나온 우리 인생의 길을 기억할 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됩니다. 무엇 할 때요? 지나온 길을 기억할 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시편 백칠 편의 시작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는 명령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쭉 그 이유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죠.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회복시키심, 그리고 인도하심, 그리고 그분의 채우심 등 이런 하나님의 걸음들이 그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먼저 이 시편 백칠 편의 상황과 배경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하는데, 이 백칠 편의 배경은 무엇이냐면요, 바벨론 포로에서의 귀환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 역사적 체험을 지금 이 백칠 편 시의 배경으로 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귀환시키셨어요. 그 가운데 그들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먼저 포로로부터 벗어난 기쁨과 자유가 그들에게 있었겠죠. 그리고 돌아와 보니 무너져, 무너져 있는 그들의 삶의 터전, 그리고 무너져 있는 성전의 모습을 보며 그들은 회개를 했겠죠. 아, 우리의 죄, 우리 조상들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라는 회개가 그들에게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눈앞에 펼쳐진 상황과 현실에 대한 막막함. 그런 상황 속에서 시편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만약 우리 인생 가운데 큰 어려움이나 무너짐이 있을 때 여러분 감사할 수 있습니까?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에 큰 어려움과 넘어짐이 있을 때, 무너짐이 있을 때 여러분 찬양할 수 있습니까? 저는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러한 우리 모두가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지만 쉽지 않죠. 집이 망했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실패했어요. 건강도 잃어버렸어요. 계획했던 것들이 실패했어요. 그리고 잘 살아가다가 예상치 못했던 크나큰 어려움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 감사할 수 있습니까? 찬양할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노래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 찾아온 작은 어려움에서조차도 우리는 감사하는 것이 쉽지 않음을 멀리서가 아니라 우리 모습을 볼 때 깨닫게 돼요. 하지만 시편 기자는 감사와 찬양할 것을 명령을 하면서 그 이유들을 나열을 하고 있는데, 이것들의 공통점은 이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억할 때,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일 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러한 신앙의 고백과 찬양의 고백은 그저 배운 어떠한 지식에 의한 교리적으로 배워서 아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나의 삶에 개입하셨고 광야에서 건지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할 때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아는 것 되는 거예요. 그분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 하나님을 기억할 때 말입니다. 수많은 고아를 먹였던 고아원 사역을 했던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고아원을 운영하다 보니까 먹을 게 항상 부족합니다. 어느 날 그는 식탁에 앉아서 먹을 것이 없을 때 그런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껏 굶지 않게 하시고 먹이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먹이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지나가는 중에 누가 빵이나 우유를 가져다 주었다고 해요. 물론 이 이야기를 통해서 기도의 모습을 배우기도 하지만 지금 이 조지 뮬러가 기도했던 그 중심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삶 가운데 먹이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 하나님에 대한 경험을 조지 뮬러가 지금 고백한 거죠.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억하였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한 것을 토대로 지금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감정과 기분에 따라 나오는 것은요, 찬양이 아니에요. 음악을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데 음악이라는 게 하나님의 허락하신 요소 중에 하나이지만 막 신나게 찬양하고 감정에 터치가 있다 보면은 감정이 요동치거든요. 우리의 기분이 찬양이 될 수가 없어요. 물론 요인이 되긴 하겠지만 찬양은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에서 나오는 게 찬양이에요. 우리가 방황할 때, 외로울 때, 길을 알지 못할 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 이 포로 가운데 이끌어주신 하나님, 또한 자신들의 역사를 볼 때 광야길 가운데에서 먹이셨고 돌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응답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행하심을 기억하라, 찬양하라는 거죠. 그것을 팔 절의 시편 기자는 말을 하죠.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 인생을 돌아볼 때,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볼 때 어떠한 순간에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셨습니까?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붙잡아야 하는 거예요. 아마 각각 다 다를 겁니다. 하지만 공통적인 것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된 뼈대가 무엇이냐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다가 지옥의 길로 걸어가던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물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예수를 믿어도 버겁고 힘들지만 그래도 믿음 잃지 않았잖아요. 믿음 잃지 않고 오늘을 버틸 수 있는 것 또한 은혜이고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예배로 나아가는 것이 은혜라는 거죠.
사진을 한 장 띄워주시겠습니까? 어떤 사진이죠? 징검다리죠. 아마 요새 계신 분들 다 이런 징검다리를 지나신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청계천에 가도 이런 다리 있어요. 지나온 우리의 인생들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징검다리 같지 않습니까? 어, 인생의 순간순간과 고비고비마다 한 걸음을 딱 내딛어야 하는데 앞에 건널 다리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돌을 하나 놓아주시고 또 한 걸음 또 걸어갑니다. 또 앞에 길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또 돌을 또 하나 놓아주시고 우리의 발이 젖지 않도록, 빠지지 않도록 안개와 같은 순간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주의 말씀으로 등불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 있잖아요. 다 있죠. 저도 있거든요. 다 있어요. 그 하나님의 이끄심을 우리가 기억을 할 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은혜를 기억할 때 여전히 우리의 삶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주저앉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우리가 올려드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보석과 같은 우리 성도 여러분, 육신의 질병 가운데 주님을 만난 경험이 있을 겁니다. 혹 자녀가 방황함으로 인해 눈물의 시간들을 보냄으로 인하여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한 시간들 또한 있을 거예요. 혹은 경제적인 상황을 비롯한 각자의 삶이 바닥을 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이끄심을, 도우심을, 위로와 만지심을 경험했던 적이 다 있을 겁니다. 때로는 한 찬양의 가사의 고백처럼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임을 경험했던 순간들이 다 있을 거예요. 혹은 지금이 그러한 시간들을 걷고 있는 여정일지도 모르죠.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한 기억이 되고 그 기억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거죠. 오늘 이곳에 모여서 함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 하나님의 행하심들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심으로 우리 삶의 무게가 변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노래가 됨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어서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구 절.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 찬양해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걸음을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팔 절에 인자하심이라는 표현이 오늘 본문 일 절에서도 등장을 하는데요. 이 인자하심이라는 표현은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쓰는 것처럼 아, 참 저분은 얼굴이 참 인자해 보이셔 라는 의미로서의 어떠한 관대함과 너그러움만을 포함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요, 충성, 그리고 책임감이 강한, 그리고 신실한, 그리고 은혜로운, 이런 뜻을 또 포함하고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즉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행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은혜를 베푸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의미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주권. 그 하나님의 주권으로 인하여서 찬송할지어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주권을 찬송하라는 의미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뜻, 주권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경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모습들이 보입니까? 물론 그럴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모습들이 보이지 않는 게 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게 얼마인데, 우리말에 까마귀 고기를 먹으면 까먹잖아요. 까마귀 고기를 먹어도 한 트럭은 먹은 것처럼 얼마 전에 은혜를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민족들은 모르는 기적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금세 까먹고 우상을 숭배하고 죄를 짓는 모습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어요. 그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셨어요. 그들을 택한 것 또한 전적인, 그들이 이뻐서, 그들이 무엇인가 잘해서, 그들이 뭔가 탁월해서 자격이 있어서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택하심, 주권, 그분의 뜻이라는 거죠. 그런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요, 우리가 믿어서가 절대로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칼빈이라는 종교개혁자의 그 오 대 교리, 튤립이라고 하는데 그 가운데 이 무조건적인 선택이라는 교리가 있는데요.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은 인간의 어떤 행위나 조건, 공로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주권적 결정에 있다. 어렵죠? 쉽게 말씀드리면 그거예요. 우리가 이뻐서 믿음이 있어서 뭔가 열심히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라는 거죠.
조금 이해를 하기 쉽게, 그렇다면 우리가 믿기로 결단한 그 결심은 아무 소용없는 겁니까? 그게 아니고요. 약간 좀 이해를 도와드리면, 예를 들어서 물에 빠져 죽어가고 있는 한 사람이 있다고 쳐봅시다. 살려주세요 하면서 꼬르꼬르 손 흔들면서 막 외치겠죠. 물도 먹어가면서 빠져가고 있겠죠. 근데 그 가운데 누가 손을 딱 내밀어서 그 사람을 딱 물에서 건져준 거예요. 살려준 거죠. 그러면 살아났잖아요. 살아난 사람이 자기를 구해준 그 대상에게 고마, 구해준 건 고맙지만 그래도 내가 살려달라고 외쳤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물에 빠지지 않도록 살려고 발버둥 쳤기 때문에 당신이 나를 구해줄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물론 살려달라는 외침이 들렸기 때문에 누군가 그거를 듣고 했을 수도 있지만, 했긴 했지만 그 사람이 살게 된 거는 그 사람을 건져준 그 사람의 은혜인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 또한 우리의 어떤 믿음, 우리의 의지, 우리의 어떤 결심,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지만 그 손길을 내밀어 준 것조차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의 공로를 주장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오면 칠 절부터 읽었지만 사 절부터 보시면 사 절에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그리고 칠 절에 끝부분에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물론 그 중간에 피곤하여 근심 중에 부르짖고 이야기가 나오지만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거주할 성읍을 찾도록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어떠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꿈꾸고 원하고 계획했던 대로 다 되었습니까? 그런 분 계십니까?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부끄러우니까 손 안 드실 거예요. 물론 나름 그 인생의 그 플랜을 그래도 단계별로 큰 굵직굵직한 거 세워서 이루신 분도 계실 수도 있지만, 우리의 모습은, 인생은, 우리 사람의 인생은 우리 사람 스스로 통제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 믿으면 뭐가 다를까요? 아니요, 똑같아요. 신앙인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의 힘으로 우리 인생을 통제할 수가 있을까 없을까요? 없죠. 멀리 보지 않고 가깝게만 보아도 여러분, 우리 자식들 우리 맘대로 되, 됐습니까? 안 됐죠. 자녀 또한 맘대로 안 되잖아요. 맘대로 돼서도 안 되고. 하지만 우리 인생 이처럼 우리 인생 스스로 우리가 통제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우리의 삶의 걸음을 이끄시는 분이 계시는데 바로 하나님이 이끄신다라는 거죠. 때로는 길이 막힐 수도 있어요. 때로는 미래가 불투명한 것 같은 상황 속에 놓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 길을 여십니다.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또한 아무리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해도 그 걸음을 누가 인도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또 잠언 이야기하잖아요. 너의 행사를 누구에게 맡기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 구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서 은혜를 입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잖아요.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먹었을 때, 부끄러워 숨었을 때에도 아담이 먼저 찾아가지 않았거든요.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잖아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먼저 찾아오셨죠. 그리고 인류에게 찾아오신 성육신 예수님 먼저 찾아오셨어요. 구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 구원, 뜻, 그 주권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할 때 그것을 찬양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것을 한마디로 정 내리면 은혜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왜 여전히 힘들까? 우리가 원하고 꿈꾸는 대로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죠. 기도하는 대로 다 응답받고 우리가 원하고 소망하는 대로 다 잘 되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모든 인류의 사람들이 다 예수님 믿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럽니까? 안 그럽니까? 안 그렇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그에 대한 답을 발견하게 되는데 칠 절에 보시면 바른 길로 인도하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인도하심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끄신 인도하심이 같았습니까? 달랐습니까? 달랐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사백삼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 좀 살려주십시오 외쳤을 때 기도 응답으로 하나님께 모세를 보내주셔가지고 건져주셨잖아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와, 대박, 열 가지 재앙 일으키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야, 애굽 너희들 잽도 안 돼, 우리 하나님 할렐루야 찬양을 하잖아요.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 딱 그들은 생각했겠죠. 또 구원 하나님을 찬양했죠. 그런데 광야 앞에 홍해, 뒤에 바로의 병거, 이방 민족과의 전쟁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어요. 구 절 말씀도 보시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신다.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신대요. 주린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신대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그들이 원했던 만족을 얻었으며 그들이 원했던 좋은 곳을 체험받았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사모함이 다 있긴 했지만 그들이 원했던 것들이 주어지지 않을 때 그들의 구원에 대한 노래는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불만으로 바뀌었잖아요. 광야뿐, 광야뿐만이 아니죠. 메시아를 기다렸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기대하고 그들이 원했던, 그들이 사모했던 메시아는 다윗과 같은 정치적, 군사적 한바탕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저 로마를 무찌를 수 있는 메시아를 그들은 기다렸죠. 그런 메시아를 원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린 양, 십자가였죠.
그들의 원함과 하나님이 주신 것이 달랐을 때 그들은 감사와 찬송이 아니라 불평과 불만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들의 모습과 동일하게 우리의 모습도 비슷하더라고요. 우리 각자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이 나에게 주어질 때에는 와, 그게 좋은 거야. 역시 하나님이 신실하십니다. 와, 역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삶이 내 앞에 딱 펼쳐지면 어, 하나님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혹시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이게 우리 모습이잖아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이 주어진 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보시고 주신 것이, 그 주신 응답이 좋은 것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하신 거죠. 내 생각과 너희들의 생각은 다르단다. 내 길과 너희들이 원하는 길은 달라. 이해 안 되지? 봐봐. 하늘 봐봐. 하늘이 땅보다 높잖아. 좀 이해가 되니? 그것처럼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아. 하나님 말씀이죠. 또 바울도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 바울도 말을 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가 좋지 않을, 않다고 생각을 했고 힘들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광야라는 시간은 하나님 인도하심 가운데 그들이 살게 되는 생명의 길이었죠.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고 가려고 했다면 아마 길을 잃고 망했을 거예요. 우리들에게도 적용을 해보면 우리가 하려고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자주 실패하고 흔들려 넘어지죠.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자녀들을 핸들링 하려고 하면 이상하게 자녀들은 더 엇나가는 것 같아요. 가정도 내가 주인 되려고 하면 가정은 평화롭지 못해요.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죠. 내가 남편이나 아내를 내 입맛대로 핸들링 하려고 하면 평화가 깨지요. 목회자인 제 개인적인 모습을 보면 내가 사역하려고 하고 내가 목회하려고 하고 내가 설교하려고 하고 내가 기도하려고 하고 내가 찬양하려고 하면 분명한 한계가 있고 지치고 실패하더라고요. 다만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그 자리를 돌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흘러나오게 돼요.
이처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하나님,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목마른 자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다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경험하고 있잖아요. 그 하나님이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옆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내 하나님이에요. 옆 사람의 목사님의, 장로님의, 권사님의, 집사님의 유명한 한국교회 유명한 어떤 신앙인의 하나님이 아니고요, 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가 아니었다면 있을 수 없는 존재가 우리죠. 왜 감사해야 됩니까? 왜 찬양해야 됩니까? 그저 하나님께서는 감사와 찬양으로 높임만을 받기를 원하실까요? 아니에요. 찬양과 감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뜻은 무엇이냐면요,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왜냐하면 다 마찬가지일 테지만 삶의 문제와 버거움 속에 살아가다 보면 자꾸 그런 것들만 클릭되고 묵상되고 자꾸 동굴 속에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계속 계속 어두워져요. 그러나 거기로부터 눈을 들어 하나님의 행하신 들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면요, 우리의 상황과 현실은 동일해도요, 우리의 영의 사람이 살아나요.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할 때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안식일을 허락하신 이유도 하나님의 창조를 기억하며 예배하기 위함도 있지만 안식일은요 또한 우리를 위해 주신 거거든요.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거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진실된 겁니다. 무슨 말이냐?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왜 없습니까? 부족함 넘쳐나죠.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힘듭니까? 이 상황만 두고 보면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짓말이에요. 하지만 또한 진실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나는 만족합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은 또한 진실이죠. 그리고 시편 이십삼 편 마지막 육 절에 무엇을 고백합니까? 마지막으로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어느 한순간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자 되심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매 순간의 걸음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따라온대요. 인자하심 우리가 따라가는 게 아니고요, 그게 따라온대요. 설교를 준비하는데 사실은 이제 한 몇 주 전부터 계속 맴돌았던 한 찬양이 있는데, 어, 나 또한 그런 삶을, 그런 고백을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소망을 개인적으로 좀 품게 되었는데요. 주님의 선하심이라는 찬양인데 한번 좀 그 은혜를 같이 좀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조금 준비했는데 그, 어, 그 론 캐놀리라는 이제 흑인, 흑인 찬양 사역자가 부른 찬양인데 영어거든요. 근데 자막에 달려 있으니까요, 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찬양이기도 하고요. 다윗의 고백이 이 찬양에 담겨 있죠. 어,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를 따르고 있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의 보석과 같은, 하나님의 생명과 같은 성도 여러분, 어, 길이 막힌 것 같고 미래가 불투명한 것 같죠. 하지만 지금껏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또 동일하게 일하고 계세요. 우리는 자고 졸고 깜빡하지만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지금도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함으로 우리가 감사와 찬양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가야죠. 감사와 찬송은 우리의 영을 날마다 새롭게 합니다. 현실은 무겁고 버거워서 일어날 수, 일어설 수 있는 힘조차 없는 우리의 겉사람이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로 나아갈 때 우리의 영의 사람은 살아나요. 그리고 육의 것에 지배받지 않고 성령 이끄심을 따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그 구원의 은혜 우리가 경험한 자들로서 그 믿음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며 하나님께 날마다 찬양으로 나아가는 복된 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찬양 한 곡.